네, 저희가 온실 공사를 진행을 하면서 한 가지 확인한 사항이 있어서 그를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랙피니언 창, 천창이 들어가 있거든요. 양쪽으로 지금 개폐될 수 있도록 양렉 공사가 진행되어 있는 상황이고, 요거 관련해서 저희가 한 가지 확인한 게 있는 게, 랙피니언 창도 마찬가지로 비닐 피복이 되어 있습니다. 일제 PO 필름, 바츠근 5 그 PO 필름이 들어가 있는데요. 저희가 지금 6연동인데 6연동 하우스 중에 아침에 결로가 생기는 경우에 꼭 한두 개 동만 바닥에 빗물이 결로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럴까 해서 저희도 한참 확인을 해 봤는데, 결국에는 뭐가 문제였냐면은 지금 천창, 랙피니언 창에 그 시공되어 있는 PO 필름, 거기에 글자가 문제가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랙피니언 창에 지금 비닐에 이렇게 바츠근 5 관련돼서 1호로 쭉 파란색 띠 모양으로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. 이 글씨가 문제가 된 게 뭐냐면, 결로 방지 PO 필름이라서 사실 결로가 생기면 흘러내려야 되거든요. 지금 옆에 쪽 서까래 쪽이나 이런 쪽에 있는 것들은 결로가 흘러내리면서 바닥으로 떨어지진 않는데, 문제는 이 천창에, 랙피니언 창의 천창에 저 윗부분은 거의 경사가 없습니다. 거의 경사가 없는 형태의 비닐 피복이다 보니까 결로가 모여서 떨어지면서 흘러내리면서 글씨가 안쪽에 지금 새겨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글씨의 잉크 정도의 두께를 넘지 못하고 그 잉크 있는 글씨 쪽에서 뭉쳐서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양쪽에 있는 지금 랙피니언 창 보시면 양쪽에 글씨 두 개가, 글씨가 두 줄이 들어가 있고, 그 두 줄 밑으로 해서 쭉 저희 베드 쪽으로 이렇게 통로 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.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사실 뭐 지금은 베드 위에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크게 상관은 안 하는데, 이게 만약에 베드 위로 떨어지게 되면은 겨울에 결로가 생기면서 계속 베드 위로, 작물 위로 결로가 떨어지게 되죠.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딸기 생육에 상당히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이런 거는 지금 나중에 시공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랙피니언, 특히 랙피니언 창을 시공하시는 분들은 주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랙피니언 창에 글씨가 들어가는 경우, 비닐에 글씨가 들어가는 경우는 다 무조건 빼고 투명하게 아무것도 없는 비닐을 시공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